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또다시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의 2023년은요, 지난해보다 더 빛나는 활동이 기대되는 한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는요, 대한민국의 최고의 스타였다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요, 글로벌 행보가 돋보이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는 2월 11일, 12일 LA 콘서트가 기다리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다른 글로벌 행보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의 2023년은 더욱 활발한 활동이 기대되는 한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또 10,000명이 늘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가 10,000명이 늘어서 146만 명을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인기가 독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공식 채널에 구독자가 146만 명을 돌파했다. 이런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유튜브 채널 안에 1000만 뷰를 돌파한 영상이요, 쉬운 두 번째 영상이 이렇게 아비앙또의 음원 영상이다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임영웅 힙합도 잘하네. 아비앙또 쉬운 두 번째 1000만 뷰 영상으로 등극했다라고 하는 이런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자, 임영웅 유튜브 채널 안에 들어가면요, 여기 보이시죠? 구독자가 146만. 그건 한 달 만에 이렇게 10,000명이 또 늘어서 146만이고요. 임영웅의 쇼츠의 구독자는 25만 7천이에요. 자, 이렇고요. 누적 조회수도 또 늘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1000만이 또 늘었어요. 일주일 만에 1000만이 늘어서 18억 3,082만 뷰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18억 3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자, 이런 소식이 있고요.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요. 자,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팬앤스타 솔로 랭킹 부분에서 12월에 다섯째 주에도 1위를 차지함에 따라서 11주 연속 이렇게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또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1위를 너무 많이 해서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팬앤스타의 솔로 랭킹 부분에서 11주 연속 1위를 차지한 것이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소식은 이게 있습니다. 임영웅이 애니팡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광고의 CF 광고 영상이요, 조회수가 유튜브 안에서 130만을 돌파했는데 이건 대단한 결과예요.
CF 광고 영상이요, 유튜브에서 이렇게 100만을 넘겨서 130만을 돌파했다는 것은요, 임영웅의 광고 모델 효과가 대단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광고 영상을 이렇게 100만을 넘기는 경우는요, 거의 드물거든요. 그러나 임영웅이 출연하는 CF 광고 영상이 애니팡에 130만을 돌파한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공개 열흘 만에 136만 조회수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엄청나지 않아요? 자, 이런 모습인데요. 자, 이런 소식도 있고요. 또 반가운 소식은 이거 관련해서 애니팡의 위메이드 플레이 조정일 이사는요, 좀 멋진 얘기를 했어요. 임영웅과 애니팡은 최대의 조합이다. 너무 효과가 대단하다는 그런 얘기예요. 임영웅의 광고 모델을 함에 따라서 애니팡이 지금 엄청나게 효과를 보고 있다. 이런 말을 임영웅과 애니팡은 최대의 조합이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광고 효과가 대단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멘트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반가운 소식은요, 임영웅이 간장 광고 모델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청정원의 햇살 담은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데 간장입니다. 자, 이렇게 광고 모델을 하고 있고, 아이유는 반대로 소주. 임영웅이 소주를 좋아하는데요. 아이유는 탄산주죠. 하이트진로의 과일 탄산주, 이슬톡톡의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임영웅 같은 경우는 간장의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데, 청정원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왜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발탁했느냐. 그 이유는 뭐냐면요, 임영웅은 팬들을 향한 진심을 바탕으로 세대를 불문하고 큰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는 겁니다. 팬을 향한 진심을 바탕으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이 임영웅이기 때문에 이렇게 청정원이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는 겁니다. 멋진 얘기지 않습니까? 공감을 하시죠? 자, 이렇고요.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요, 이게 있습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은요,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서울 동북부 영웅시대가요, 이렇게 포천시에 1678만 원을 기부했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경기북부 사랑의 열매에 이렇게 1678만 원을 기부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포천시에 이렇게 1000만 원 넘는 기부금을 냈다는, 자, 즐거운 행복한 소식도 있고요. 또 이런 소식도 있습니다. 임영웅도 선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은 임영웅 영웅시대 이름으로, 영웅시대는 임영웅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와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임영웅이 가왕전의 상금을 전부 기부를 해서요. 자, 이렇게 소아암 백혈병 하나를 덮는데 써달라고 이렇게 기부를 했는데 누적 기부금이요 4,660만 원이에요. 가왕전의 상금을 모두 계속해서 지금 기부를 하고 있는 것이 임영웅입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과 영웅시대에 따뜻한 선한 영향력이 있어서요. 요즘 강추위도 물러서고 있다. 이렇게 강추위 속에서도 따뜻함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하나예요. 가족이에요. 이들이 있기 때문에 사회가 따뜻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습니다. 어우, 재밌네요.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이런 기부 봉사활동과 관련해서 기부가 일상화됐다는 거예요. 임영웅과 팬덤의 따뜻한 선행으로 새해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부와 봉사가 이제 일상화됐다는 겁니다. 재밌지 않아요? 자, 이게 임영웅과 영웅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한 반가운 소식 뉴스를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